소묘는 그랬고 소묘가 근데 뭐 60%잖아요. 대부분이니까.
소묘에서 많이 갈리지.
그렇죠. 예.
60%니까.
수채화도 뭐 조건이 있기는 했는데 뭐 그게 소묘만큼의 그 혼도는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채화는 리본, 체조할 때 리본을 지그재그식으로 놓고 인쇄물에는 나비를 굉장히 많이 주고 나비를 5가지인가 6가지 이상 다른 나비를 화면에 넣고 손을 집어넣어서 리듬감을 표현하시오가 주제였어.
음,
근데 말 그대로 근데 이제 소묘에 비해서는 노멀한 편이긴 했지. 노멀한 편이고 그래도 기존에 나오던 어떤 문제 유형에서 굉장히 많이 틀어진 건 아니니까.
음.
왜냐면 문제 유형도 뭐 소묘는 이제 조건 제시가 처음 나오기 시작한 해였고 채화는 뭐 조건 예년하고 다르게 입시에 대한 어떤 주제가 바뀐 건 아니었으니까 그건 동일한데 중요했던 거는 손을 넣어서의 리듬감을 표현하시오가 제일 그 대주제인데 그걸 정확하게 표현하는 아이들이 좋은 점수를 받았을 거고 대신 논란이 됐던 거는 손과 리본과 주어진 이미지 외에 여백을 네, 사물을 그리지 마시오. 사물을 그리지 마시오였고 다른 주의사항으로는 여백을 채우시오인가?
내 기억에는 그거였어요. 배경에 이미지를 넣지 마시오. 이미지란 단어가 들어갔었어. 이미지.
배경에
예. 이미지를 넣지 말라.
그치?
음. 이미지를 넣지 말고 물칠로
아니야, 아니야.
예.
물칠이 아니고 칠하시오.
음. 칠하시오. 예.
그러니까 여백이 없이 칠하시오.
여백 없이 칠하시오.
어.
배경에 이미지를 넣지 말고 여백 없이 칠하시오.
아니, 그 따로따로야.
따로따로.
어. 배경에 이미지를 그러니까 주어진 이미지 외에 물체를 넣지 마시오.
아, 이미지 외에, 아, 이미지 외에 물체를.
이미지 외에 물체를 넣지 마시오.
예, 예, 예.
그리고 배경은 여백이 없이 칠하시오.
예, 예.
어, 그거였지.
뭘 이렇게 어렵게 얘기를 해. 아, 진짜.
그러니까 배경을 아이들이 초반에는 한 3분의 2 정도는 안 하다가
음,
요번 그러니까 수채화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여유가 있는 문제였어.
음, 음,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애들이 4시간 중에서 2시간 반, 3시간이니까 물체가 다 끝났어.
끝나지.
그림이 다 끝났어.
음.
근데 옆에 애를 보니까 뭔가 칠하고 있어.
어떤 애가 하고 있어.
그려. 근데 아이들이 배경에 대한 연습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어?
음,
배경을 하는 건가 하는 애들이 혼돈이 오는 거야. 그때 화장실 왔다 갔다 하고 화실 이게 지금 그 시험장의 분위기가 그러니까 시험장 분위기마다 이제 다르게 돌아가는 거지.
음. 그쵸, 그쵸. 음,
어떤 아이는 옆에 애를 보고서 막 이제 내가 틀렸나 보다 부지런히 막 배경에 대한 설명을 하기 시작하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니까 그 문구 자체가 아이들한테 이제 좀 혼돈을 줄 수 있는 거긴 한데, 근데 결국은 이제 배경을 하지 않는 게 훨씬 유리하고, 왜냐면은 리듬감을 주제, 손과 리듬에 대한, 예, 그 리본에 대한 표현을 하는데, 배경을 하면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는 거고, 배경을 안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게 딱 손과 리본이 더 잘 보이니까 좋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고 배경을 했다고 다 떨어지는 건 아닌데, 배경을 한 애들이 아무래도 주제 부분에서 약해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약간의 이제 감점적인 요소가 채점을 하다 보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제 문제였지.
음, 음, 음.